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상민입니다. 정말 정말 정말로 큰일이 났어요. 제가 요즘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해서 지금 헬스장에 갔다 왔는데 이제 나가기 위해서 씻어야 돼요. 근데 저는 모르고 있었는데 단수래요. 따뜻한 물만. 그래서 <laughs> 찬물로 씻어야 돼요. 근데 찬물로 씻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이 찬물로 씻는 고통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안경 좀 벗고 따뜻한 물을 틀어볼게요. 지금 틀었어요. 따뜻한 물이 안 나오고 이제 찬물 쪽으로 돌리면은 슬금슬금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오우씨. 자, 그러면은 한번 찬물로 씻어볼게요. 아유, 차워, 씨. 아, 심장마비 오지 않게. 아, 차워, 씨. 어우, 추워, 씨. 아, 어머니. 하나, 둘, 셋. 아, 씨. 아, 씨. 아, 씨. 자, 진짜, 진짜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아, 그래도 좀 평온해졌어요. 샴푸칠을 합니다. 저는 요새 뭐지? TS 샴푸인가? 탈모 방지하는 샴푸를 씁니다. 왜냐면 머리숱이 안 그래도 없어가지고 이게 관리를 해줘야 돼요.
아니 진짜 이렇게 머리 감고서 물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올 때 심장마비 걸릴 것 같아요. 진짜 찬물로 샤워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 죽을 것 같아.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맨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다가 이제 찬물로 샤워하면은 뭔가 닦일 것도 덜 닦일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뭔가 그래. 왜냐면 그 끓는 물에 이제 기름이 막 잘 녹잖아요. 뭉쳤던 기름이. 그런 느낌이랑 똑같은 것 같아. 이게 막 땀이랑 노폐물도 왠지 모르게 따뜻한 물에 더 잘 닦일 것 같은 그런 느낌? 남자답게 그냥 서 있어 볼게요. 아유, 따뜻한 물은 적응이 되는데 찬물은 아무리 좋다고 적응이 안 돼요. 이제 얼굴만 씻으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따뜻한 물만 단수된 기념으로 찬물로 샤워를 한번 해봤는데 진짜 도 닦고 나온 기분이에요. 따뜻한 물로 샤워하면은, 그러니까 뜨거운 물은 어느 정도 금방 적응이 되는데 찬물은 적응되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상황이 있으셔서 공감 되시죠? 그럼 저는 이제 또 얼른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